이번 시간에는 우리 사용자 인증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용자 인증이다 라고 하게 되면 사용자를 식별하는 거죠. 그래서 정당한 사용자인지 허가되지 않은 사용자인지 그걸 이제 구별하는 게 우리 사용자 인증이요. 허가되지 않은 사용자들은 접근을 막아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게 우리 사용자 인증입니다. 가장 대표적으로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게 아이디 패스워드죠. 해서 아이디다 그러면 이제 전부 다 개개인마다 하나씩 특정 사이트에서 하나씩만 만들 수 있고, 그리고 패스워드도 이제 만들 수 있겠죠. 패스워드 같은 경우에 이제 조심해야 되는 게 우리가 주기적으로 계속해서 바꿔야 되고 내 개인정보와 관련된 그런 거를 우리가 패스워드로 사용하면 안 되겠죠. 그 다음에 이제 생체인식이요. 생체인식이다 그러면 우리 인간의 신체적인 특성을 이용하는 걸 보고 생체인식이라고 그러죠. 그래서 거기에는 이제 지문도 있고 얼굴 형태도 있고 홍채도 있고 음성도 있고 있습니다. 이런 거를 이제 분석해서 사용자를 인증하는 거, 그걸 보고 생체인식이라 그래요. 이 생체인식은 개인의 고유한 정보를 이용하기 때문에 어, 보안성이 아주 뛰어나죠. 이런 게 이제 사용자 인증이다 라고 알고 지나가시면 됩니다.